지자체와 함께하는 취업지원체제 구축협의회, 행복한 학교, 꿈이 있는 천안교육, 천안지역 직업계 고등학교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희 학교에는 토목과, 건축과, 기계과, 전기과, 전자기계과, 화학공업과가 있어요.
전기과는 전력수급계통, 전기공사, 전기기기의 생산 등을 공부해 전문가가 될 수 있습니다. 각종 공공기관이나 공기업 등에 취업할 수 있습니다.
학교에서는 OJT 교육을 통해 밀링 가공, 설계 등을 배우고 있고, 이를 토대로 기업에서 OJT 교육을 통해 현장 실무 능력을 키우고 있습니다. 저처럼 이렇게 도제반도 있고 해외 인턴십도 있고 공무원반도 있고 엄청 다양해서 저희 기계과를 추천합니다.
전자기계과는 첨단 기계 산업이 필요한 자동화 생산 시스템 설계와 운용 능력을 갖춘 기술인이 될 수 있습니다.
위험물, 환경, 가스 기능사 등의 자격증 취득이 가능하고 이제 일상생활에서 화학공업이 사용되지 않은 곳이 없을 정도로 분야가 다양하고 매우 넓고요.
건축과에서는 건축의 꿈을 키우기 위해서 실내 디자인과 인테리어를 하는데 그 인테리어를 하기 위한 과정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측량이라는 기술을 배울 수 있고요. 이 측량이 건물 지을 때나 약간 자부심을 느낄 수 있는 이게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이제 공무원반, 도제반, 산업기사 등 특성화 고등학교이기 때문에 이제 취업을 목적으로 다니는 학교라서 다른 또래 친구들보다 일찍 취업을 해서 돈을 벌 수 있고요.
꿈을 위해서 많은 자격증과 확장시켜서 수업에서 취업 고민하고 있고 미래에 많이 도움될 것 같아가지고 좋습니다.
천안공고 화이팅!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병천고등학교 재학 중인 신성재라고 합니다. 저는 미용과 NCS 교육과정을 기반으로 헤어, 메이크업, 네일아트, 피부 미용의 기초적인 지식과 기술을 배우면서 고교학점제를 통해 전공을 선택할 수 있었고, 실무 적응 능력을 높이는 방과후와 산업체와 연계한 동아리 활동으로 지성과 감성을 갖춘 미용 인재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저는 병천고등학교에 재학 중인 조리과 3학년 박종진입니다. 한식, 양식, 중식, 일식, 제과 제빵까지 제가 직접 코스를 선택할 수 있다는 점에서 가장 큰 장점을 생각합니다.
교육과정이 엄청 체계적이고 취업 커리큘럼이 좋아서 학교를 선택해서 왔어요. 고교학점제는 1, 2학년 때 네 가지를 배우면서 저한테 맞는, 3학년 때 저한테 맞는 더 전공을 선택할 수 있는, 3학년 때는 그 과목에만 집중할 수 있는.
저는 양식 조리반 코스를 선택했습니다. 2학년 때 수업을 들었을 때도 만족하고 있었기 때문에 3학년 때도 양식 코스반을 선택했던 것 같습니다. 일단 실습이 중점인 학교이기 때문에 개인적인 시간을 더 투자하기보다는 이런 학교를 다니면서 교육을 받다 보니 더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한식, 양식, 중식, 일식 조리기능사 자격증과 카빙 자격증을 취득하였습니다.
저는 병천고 온 거를 절대 후회 안 하고 있고, 후회 안 하게 제가 더 행동하고 있고, 무엇을 보고 와도 병천고는 그 이상이니까 저를 필요로 하는 디자이너가 되고 싶거든요. 머리 자르러 가야지, 그럼 먼저 저 먼저 생각나는, 제가 필요한, 열심히 제 꿈을 펼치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원고등학교 보건간호과에 재학 중인 배윤빈입니다. 저희 보건과 학생들은 간호의 지식, 기술, 정보를 바탕으로 병원 실습을 나가 환자분들께 따뜻하게 마음을 대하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최신 시설이 갖춰져 있는 실습실과 모형이 있습니다. 저희는 이를 바탕으로 성인뿐만 아니라 노인, 신생아, 치과 환자분들까지 간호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충남에서 유일하게 존재하는 관광경영과에 재학 중인 성환고등학교 3학년 이재희입니다. 저희 과의 가장 큰 장점은 전문적인 고객 응대 서비스와 사회생활에 꼭 필요한 문서 작성, 회계 업무 이 두 가지를 동시에 배울 수 있다는 것인데요. 저 또한 서비스 경영 자격, 바리스타, 전산회계 자격증 등을 취득한 것은 물론 충남산업경진대회 호텔 서비스 부문에도 참가하여 전문적인 테이블 세팅과 와인 서비스 실력을 갖출 수 있게 되었고, 현재 조주기능사, 컴퓨터 활용, 항공예약 시스템 등의 자격증 취득을 준비하고 있으며 바쁘지만 보람찬 학교 생활을 보내고 있습니다.
저의 꿈에 접할 수 있는 기회가 많아져서 꿈의 확신도 생겼고 그런 부분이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
몰랐던 부분, 예를 들어서 조주라던가 바리스타 같은 건 저희가 실습을 통해서 새롭게 알아가잖아요. 그런 게 저한테 새로운 경험으로 와닿아서 재밌었어요.
솔직히 처음 할 때는 힘들고 겁도 많이 났고 했는데 오히려 그런 걱정과 힘들었던 게 경험에 뒷받침이 되지 않았나 싶더라고요.
친구들이 박수 쳐주는 그런 게 저는 정말 재밌었어요.
물류유통과는 전문가 양성을 목적으로 실무 중심 교육을 하는 학과입니다. 지게차 운전기능사 자격증 취득으로 지게차 운전 전문직에 취업을 할 수 있고 ERP, 물류, 생산, 인사, 유통관리사 자격증으로 천안 대규모 유통업체와 물류센터 유통관리직에 취업을 할 수 있습니다.
사무회계과는 회계 및 세무, 사무관리, 금융 관련 이론을 배우며 기업 맞춤형 회계 금융 실무 능력을 갖추어 전문 인력 양성을 목적으로 하는 학과입니다. 회계와 관련된 자격증 수업도 개설되어 각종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고, 졸업 후에는 금융기관, 각종 기업체의 사무 관련 업무, 공공기관 및 강소기업의 회계사무직 취업을 위주로 하고 있습니다.
천안상업고등학교의 디자인 컨텐츠과는 컨텐츠 개발자 및 시각 디자인과 관련된 우수한 인력을 양성하는 학과입니다. 수업 시간에는 실무에 적용되는 프로그램들을 미리 배울 수 있고 디자인과의 생명인 포트폴리오를 직접 제작할 수 있게 기초를 잡아주는 수업을 합니다. 또한 3년 동안 디자인 관련 수업을 배워왔기 때문에 컴퓨터 그래픽스 운용 기능사 자격증 필기를 면제시켜줍니다. 졸업 후에는 컨텐츠 개발 업체나 인터넷 쇼핑몰, 웹 디자인 관련 업체에 취업을 할 수 있습니다.
이미지 메이킹, 자소서 특강, 졸업하신 선배들의 강의를 들으며 취업에 대한 역량을 강화하고 다양한 대회를 학교에서 주최해주기 때문에 많은 경험을 쌓을 수 있다는 점이 저희 학교의 장점입니다.
안녕하세요. 천안여자상업고등학교 학생회장 장서연입니다. 천안여상은요, 취업과 직접적으로 연계된 학과와 수업, 학생들의 능력을 키워주는 다양한 취업 특강과 방과 후 프로그램, 취미를 넘어 창업과 취업에도 도움을 주는 다양한 동아리, 좋은 친구들과 함께하는 봉사활동, 이 모든 것이 함께할 수 있는 곳이 바로 여기 천안여자상업고등학교입니다.
쾌적한 교육 환경, 학생들의 능력을 마음껏 펼칠 수 있도록 마련한 최신식 시설, 학생들의 꿈을 이루기 위한 전문적인 진로 상담과 다양한 경험을 지원해주는 학교, 천안여자상업고등학교는 이 모든 것을 다 갖추었다고 생각합니다.
일반적으로 회사 사무직에 필요한 지식들과 역량들을 배우고 있습니다. 엑셀 프로그램이라든지 아니면은 ERP 시스템을 활용해서 실제로 어떻게 회사에서 전산 처리가 되는지 이런 과정들을 배우고 있습니다. 학교에서 취업 프로그램이나 이런 거를 되게 많이 연계해 주셔가지고 강사님께서 오셔서 강의를 되게 많이 해주시는데 자소서 강의라든지 진로 강의, 스피치를 어떻게 잘하는지 이런 거를 배우고 있습니다.
천안 여성 창업 동아리는 학생들이 주도적으로 참여하여 1인 1기업 프로젝트, 창업 아이템 경진대회, 협동조합 활동을 통해 창업 인재를 양성해 나가는 곳입니다. 저는 여러 가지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제가 직접 창업 아이템도 내보고 사업계획서도 써보면서 발표까지 해보니까 여러 가지 좋은 기회가 된 것 같습니다. 고등학교 하면 떠오르는 고민 하나가 진로입니다. 천안여상은 진로에 확신이 없는 아이들을 위해서는 방향성을 제시해주고 진로가 확연하게 있는 애들에게는 튼튼한 다리를 만들어주어 함께 걸을 수 있게끔 도와주는 곳이 천안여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학교는 자신이 선택한 특성 분야에 대해서 공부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는데요. 이론 공부도 하고 실습을 직접 해보면서 제2차 미래 산업에 대해서 미리 체험해 볼 수 있어서 저희 과에서는 스마트팜에서 실습을 자주 하는데요. 교과서로 배운 내용들을 직접 실습으로 체험해 볼 수도 있고.
동물자원과의 장점은 일단 일반 학교에서는 경험할 수 없는 동물과의 교감, 뱀부터 해서 여러 가지 동물들과 교감할 수 있다는 것이 장점인 것 같습니다. 저희 동물자원과만 봐도 점심시간에 강아지와 같이 점심시간에 운동장에서 놀거나 병아리를 키운다든지 실습을 할 수 있다는 것이 장점이지 않을까.
기술적인 거를 많이 배울 수 있고 그리고 실습도 많이 하고 신기한 것들을 좀 많이 한다? 지게차, 굴삭기 등 이제 농기계들을 많이 탈 수 있을 것 같고 측량, 캐드를 자주 해서 재밌고 즐겁습니다.
저는 학교에서 농산물 유통, 마케팅, 회계, 농업 유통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농산물에 관해서 다양한 분야를 배울 수 있었고 실습을 통해 많은 것들을 배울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농업에 관해 관심 있는 친구들은 꼭 저희 학교를 와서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일반계 학교에선 배우지 않는 식품 가공 이론과 제빵, 한식, 음료 등을 배우면서 진로 결정에 도움이 되고 전문 자격증을 취득함으로써 취업에 대한 지식에 도움이 됩니다.
지금까지 천안직업계 고등학교의 소개였습니다. 노력의 구슬땀이 아름다운 밝은 미래를 꿈꾸는 우리 천안직업계 고등학생들의 앞날을 응원해주세요.